크리스찬으로서 직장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좋을까요?
교회에서는 신앙인, 직장에서는 난 누구지?
그래서 어떻게 사는 게 좋을지 함께 찾아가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노동하는 똑똑똑 노크쇼.
크리스찬 똑똑똑 노크쇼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저는 노크쇼의 최사원입니다.
예, 예, 김 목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네, 오늘 드디어 첫 방송입니다. 저희가 첫 방송하는 거 아무도 모르죠?
네, 네. 그렇죠.
<laughs> 저희들만 또 큰 기대를 하고 있네요.
예, 예.
네, 노크쇼 이름 어떠세요?
예, 뭐 노동하는 애 노, 크리스찬의 크, 노크쇼인데 그냥 뭐 잠깐 생각해갖고 지은 거죠.
네. <laughs> 그럼 이 노크쇼는 어떤 방송이에요?
예, 일단 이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교회 중심적으로 많이 신앙생활을 해서 이건 뭐 너무 전문적으로 다들 훌륭하세요.
네.
근데 이제 직장에서, 일터에서 어떻게 사는 게 참 멋진 크리스찬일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목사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이제 좀 배워가면서 정리를 해나가는 시간이면 좋겠다 싶습니다. 네.
정리라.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이 성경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참 뭐 해라, 뭐 하지 말라, 뭐 해라, 뭐 하지 말라 이걸 가지고 직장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일들을 겪으면서 적용하기는 참 어렵고, 전도해라, 큐티해라, 뭐뭐 해라 이런 것들을 직장에서 뭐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못할 때 오는 그 어려움들, 난 나쁜 신앙인이야 이런.
네. 아, 예, 그런 부분은 예, 제 잘못이 큽니다.
<laughs>
왜냐면은 너무 그 직장 생활이라는 현실을 잘 모르기 때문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 대부분 갈 때가 많거든요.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갔다가 이제 장난 아닌 현실을 맛보고 이제 낙심하게 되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.
그럼 목사님은 그 장난 아닌 현실을 지금 경험하고 계세요?
예. <laughs> 아, 예. 저도 뭐, 그리고 물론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걸 조금씩 합니다.
네.
근데, 예, 제가 이제 겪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잘 모르는 게 모른다고 하는 게 제 솔직한 심정이고, 그래서 사실은 이 시간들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듣고, 그거 알면 알수록 저도 잘 말씀을 준비하고 잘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습니다.
그렇죠.
그렇죠. 사실 이렇게 직장에서 일하고 주일날 그 목사님 앞에 딱 앉잖아요.
네.
재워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
네네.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. 아, 진짜 너무 그 뜬구름 잡는 이야기를 말씀에서 계속 하니까 얼마나 또 주중에 피곤한데 거기까지 와서 앉아 계시고 참 귀한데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고 나하고 너무 다른 이야기, 너무 또 이상적인 이야기 이렇게 하다 보면 예, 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저도 이제 직장생활 하면서 또 그동안 이제 배워왔던 것들을 적용해야겠다.
네.
전도! 와! 기도! 말씀! 새벽 예배! 와! 근데 현실의 벽은 너무 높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결국 오는 게 회개뿐이 없더라고요.
음.
사실 그거를 지키지 못한다 그래서 뭐 하나님 날 사랑하시지 않는 것도 아니고 여전히 하나님 변함없는 사랑들을 좀 느끼고 즐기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 프로세스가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예, 우리 하도 너무 이렇게 고정적으로 들어왔던 게 있기 때문에 이게 해야 될 거, 하지 말아야 될 거 이런 것들에 딱 길들여져 있으면 일단은 죄책감을 가지고 교회로 오거나 아니면 그게 좀 반복되다 보면 다 이런 거지 뭐 현실이 이렇게 하면서 아예 이제 자포자기하고 아예 이제 교회 일, 직장 일 이렇게 아예 나누는 경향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예.
맞아요.
예.
그럼 목사님 그러면 알바도 지금 하신다 그랬는데, 아, 그래요?
예, 예. <laughs>
그러면 이제 직장인의 조금이라도 마음을 공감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
네.
그럼 제가 이 알바를 하면서 얼마나 공감하는지 몇 개 질문해도 될까요?
네, 좋습니다. 네.
네, 첫 번째는 월급날 통장에 금액이 딱 찍히잖아요.
네.
그럼 그때 당시 11조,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, 없어요?
아, 있죠.
있어요.
그럼요. 예.
믿음이 적으시네요.
다 똑같죠.
<laughs>
사람이라는 게. 네.
그럼 두 번째, 상사나 직장 동료다.
그렇습니다.
이런 마음 있잖아요.
예, 예.
막, 좀 유튜브는 자극적으로. <laughs> 막 이런 마음 드신 적 있어요, 없어요?
예. 그렇게 심하게 막 뭐 욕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세상에 그 뒷담화 없는 세계가 <laughs> 있을까 싶습니다. 예.
아유, 웃어.
적당한 넋두리와 뒷담화, 이 정신건강에 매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도 알바하고 계시죠?
네.
네, 우리 김 목사님의 상관이 안 보기를 제가. <laughs> 네, 저는 어제도 이런 고민을 했어요.
네.
내 일생의 3분의 2%, 3분의 1을 아, 직장에서 썩어야 되는구나.
음.
또 두 번째는 하나님 나 이러려고 창조하신 게 아닌데 그냥 돈 버는 기계인가.
음. 음.
뭔가 이젠 일을 해야지만 생존을 유지하고 아무런 내 삶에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나 속상하고 아직도 이제 정답을 찾고 있는데, 제 생각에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런 고민을 하지 않을까.
음. 음. 예, 예. 그래서 저도 비슷한 고민들을 사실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여기서 제가 그냥 딱 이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그렇죠.
더 많은 지혜가 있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지 좋겠다 싶습니다. 사실은 그 노동 현장에, 직장에, 일터의 현장에 계신 많은 분들을 한 분 한 분 좀 초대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살아가는 이야기, 그리고 그분들이 느끼는 어떤 의미, 그리고 어떤 만족, 또 어떤 기대, 그리고 또 아쉬움, 이런 것들을 좀 같이 공감하면서 형성을 같이 해나간다고 할까요? 크리스찬의 라이프, 이런 부분들은 한 단어로 정리할 수는 없지만 아, 이런 거겠구나라고 하는 어떤 이런 그림들을 같이 형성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네. 저도 기대가 됩니다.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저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네, 네, 그렇죠.
많은 크리스천들이 교회에서는 굉장히 내구역이고 잘 나가고 되게 열정적이고 하나님 사랑받는 것 같고 한데 직장에서만 가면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관계부터 양심의 문제 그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더 혼란하다 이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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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급날이 제일 기다려지고 <laughs> 예, 월급날이 언제죠?
<laughs> 아, 빨리 왔으면 좋겠네.
예, 15일.
아, 저는 15일입니다. 네.
네.
<laughs> 아, 네.
얼마 전에 지났네요. <laughs>
아이, 근데 그거 하이패스입니다. <laughs> 저희 방송이 요새 너무 이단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검증을 좀 해봐야 되는데, 우리 김 목사님이, 목사님 맞으시죠?
네, 네. 네. 예, 예, 맞습니다.
이단 아니시죠?
아유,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
그럼 지금 개척교회를 지금 운영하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안수를 받으셨고, 신학을 어디서 하셨나요?
네. 네. 아, 신학은 제가 저기 미국에,
아메리카? <laughs> 이 가방끈 기시네.
예, 저기 풀러라는 신학교가 있어요. 거기에 이제, 아, 왜 그러세요?
아, 발음 한 번 더 해주실래요? F 아니에요?
예, 풀러.
퓨어 아니에요? <laughs> 네.
<laughs> 예, 거기서 MDB를 했고요.
네.
보통 왜 우리 전도사님들이 막 신학교 간다, 신대원 간다 할 때 거기고요. 거기서 이제 3년 반 공부를 했고, 그다음에 이제 안수는 미국의 그 남침례교회, 예, 남침례교단에서 받았습니다.
아, 미국에서 그것도?
네네.
사대주의. <laughs> 아, 예.
예.
그럼 구글에 김훈중이라고 검색하면 뭐 나오나요?
좀 나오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.
조금, 그래요?
예.
아직 그 정도 급은 아직 아니시고요.
아, 예, 그냥 듣보잡이에요. 예.
<laughs> 네, 혹시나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유튜브에 김훈중이라고 검색하시면 설교나 말씀 좀 들을 수 있죠?
예. 네, 예. 예, 예. 설교 방송 좀 있는데 뭐 CSI 바이블이랑 저희 교회 그 주일 설교 좀 몇 개 있어요.
네. 네.
예, 뭐 그렇게 많이 듣는 건 아니에요. 예. <laughs> 네.
<laughs> 네. 어쨌든 저희가 이 프로그램 운영하는데 절대 이단이 아니라 검증받은 또 목사님 계시다는 것들 또 이제 확인이 됐고요.
네. 그 최사원, 이름이 사원이 아니라 직급이 지금 사원이에요.
<laughs> 네. 저는 모 대기업의 협력업체에 다니고 있고요.
예. 예, 예.
저 3교대에 일을 하고 있어요. 산업역군입니다.
아, 예.
네. 제 꿈은 직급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얇고 길게 안 잘리고 <laughs> 다니는 게 제 꿈이고요.
네네. 원래는 사원 위에 이제 대리 뭐 이렇게 올라가야 되긴 하는데 짧고 길게, 아, 얇고 길게.
근데 뭐 저희는 선임 조장 이런 거 있는데 짧고 길게. 네, 아 미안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 말이.
예, 좋습니다.
또 한 가지 꿈이 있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이 조금 대박나는 거가 제 꿈입니다.
아, 요즘 주식이 좀 오르는 때,
아, 그건 제가 사면 다 떨어지더라고요.
아. <laughs> 네, 네.
이게 모든 직장인들이 공감할 만한 거 아닐까요?
아, 그렇군요. 그래서 저희 이 방송이 좀 계속 잘 되기 위해서는 좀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 구독도 하시고 또 영향력들이 있으실 테니까 주변에 야, 좀 눌러라 이렇게 해갖고 홍보를 좀 해주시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.
네. 잘 되려면 조금 자극적이거나 좀 가짜뉴스를 좀 뿌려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그쪽은 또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, 우리는 아무래도 그 재미도 있지만 품위도 있는 약간 정통에 가까운.
<laughs> 네. 네네. 아, 또 처음 하는 사실이네요. <laughs> 자, 다음 화는 뭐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다음 화는 정말 공감 가는 분 한번 초대해서 함께 직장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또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이야기 듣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다음에 뵐 때까지 잘 계시고요. 저희 인사는 이제 노크 <laughs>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똑똑똑. 자, 네.
똑똑똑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